음식은 입맛에 맞으셨나 몰라요.
고객님, 죄송합니다. 제가 계산서를 확인했는데 실수가 있었어요. 다시 한 번만 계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그럼 실수를 하지 말았어야지.
죄송합니다. 지금 들고 계신 고급 와인을 제가 빼먹었어요.
일 못하는 애들이 꼭 이렇게 티를 내요. 이까짓 거 안 먹어. 알아서 책임져. 그리고 식당에 충전해 놓은 백만 원 당장 환불해줘.
사장님, 그만하세요. 실수할 수도 있죠.
사장님, 저는 이런 꼴 못 봐요. 당장 환불 안 하고 뭐해?
사장님, 무슨 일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전현한테 물어봐요.
무슨 일이야?
점장님, 제가 고급 와인 한 병을 계산할 때 빼먹었어요. 그래서 손님께 죄송하지만 다시 계산해달라고 뛰어나온 거예요.
저희 직원이 실수를 해서 불편을 끼쳐드렸네요. 이 와인 한 병 값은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월급 받고 일하는 직원인데 개인적으로 부담하려면 그게 얼마나 부담스러워요. 제가 낼게요.
사장님, 잘못은 저쪽이 했잖아요. 그냥 계세요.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오늘 한 푼도 더 안 낼 거야. 환불이나 얼른 해줘.
사장님이야말로 그만하세요.
사장님이 끼어들 일 아니에요. 당장 환불해 오라고.
이 와인은 제가 계산하는 걸로 하고 사장님 드릴게요.
이제야 정신을 차렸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조심하겠습니다. 여기 카드 받으세요.
진작 이럴 것이지. 넌 정신 똑바로 차려. 사장님, 가시죠. 저 급한 전화가 와서 얼른 받고 올게요.
방금 그 와인 오십만 원이 넘어 어쩌다 이런 실수를 한 거야?
정말 죄송해요. 오늘 홀이 너무 바빠서 제대로 확인을 못했어요. 다 제 잘못이에요.
다음부터는 실수하지 마. 엄마도 아프시고 동생 학비도 내야 한다며. 와인 값은 내가 낼게.
아니에요. 제가 실수한 건데요.
괜찮아. 가서 일 봐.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백만 원이에요.
사장님, 이 돈은 받을 수 없습니다.
받으세요. 제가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오늘 음식도 맛있었고 직원들도 친절하시고 저 여기 다음에도 오고 싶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힘내시고요.
사장님, 오늘 진짜 운 좋네요. 대박이에요. 비싼 와인도 공짜로 얻고 이제 저희 사무실로 가서 계약서 작성하시죠.
죄송합니다. 저는 급한 일이 생겨서 회사 들어가 봐야 돼요.
사장님, 아까 식사하면서 얘기 끝났잖아요. 저희 회사랑 계약하기로.
제가 왜 그러겠어요?
글쎄요. 설마 사장님, 아까 제가 이거 가지고 꼬라지 부려서 그래요?
맞아요. 사장님은 공짜 와인 받고 별일 아닐지 몰라도 아까 그 직원에게는 목숨보다 중요한 일이에요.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한테 오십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데요. 저도 오십억 걸린 사업을 말아먹을 수는 없죠. 사람이 먼저 되세요. 그래야 사업도 하고 돈도 버는 거예요. 사장님 그릇은 딱 이 와인 병 하나 정도 되겠네요.
실수한 직원에게 잡아먹을 듯이 달려든 여자와의 계약을 취소한 사장님의 선택을 응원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밖에 잠깐 나갔다 와.
어딜 가라고?
쇼핑해도 되고 아님 영화 보거나 저녁 때까지 놀다 와. 전화도 받지 말고.
얘는 전화도 안 받고 도대체 어딜 간 거야? 이따 손님들 오셔서 음식 넉넉히 해야 되는데.
밖에 잠깐 나갔어.
바로 호출하네요.
이게 전화도 안 받고.
급한 일이 있나 보지.
지가 급한 게 어디 있어? 이 망할 년.
다녀왔어요.
너 일부러 나 엿먹인 거지. 시어머니 전화도 안 받고.
배터리가 나갔어요.
말도 안 되는 핑계. 나 혼자 개고생했잖아.
엄마가 초대한 거잖아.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요리만 하다 끝났어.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떨려.
엄마가 사람들 초대한 거고 그게 힘들면 배달시켜 먹어. 엄마가 사서 고생한 거잖아.
이놈이
일부러 나간 것도 아니고 괜한 걸로 사람 잡지 마.
괜한 거?
이게 그럼 대단한 거야? 엄마가 초대하고 싶어서 사람들 다 불러놓고 대접은 며느리가 해야 돼.
어머님, 이건 왜 따로 빼놓으셨어요?
그건 다 손빨래 해야 돼. 내가 물에 담가놨으니까 내가 손으로 조물조물 빨아.
저도 배가 나와서 힘들어요. 그냥 세탁기로 돌릴게요.
배 나온 거랑 손빨래랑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래. 싹싹 빨아 그냥.
싫어요.
과일 사고 간식 사고 이것저것 다 사면 남는 게 뭐가 있어. 지가 돈 안 번다고 펑펑 쓰지. 앞으로 얘 생활비 주지 마.
알겠어.
남편까지 이럴 거예요?
샴푸 다 썼어. 새 거 가져와. 이걸로 머리 감으라고.
샴푸 살 돈 없어요.
휴지 가져오라니까. 책은 왜 가져왔어?
휴지 없어요.
사면 되잖아.
돈 없어요.
자기 무덤 자기가 팠죠.
배고파? 밥 줘. 이게 뭐야? 빈 그릇만 갖다 주면 뭘 먹으라고?
돈이 없어요. 공기 드세요.
이게 뭐야?
그것도 다 돈이잖아요. 요 앞에서 주워왔어요. 더 주워다 드릴게요.
내 신발 어디 갔어?
나가면 다 돈인데 어딜 나가시려고요? 이제 집에만 계세요.
오후에 고모들 오신대. 음식 넉넉하게 만들어.
얼마나 만들까요?
요리 두세 가지에 국도 한 개 하고 고기 반찬도 만들어.
알겠어요. 돈 주세요.
여기.
다녀올게요.
이게 뭐야?
부추랑 국이요.
손님 모셔놓고 반찬이 이게 다야?
어머님, 만 원 한 장 주셔놓고 뭘 바라시는 거예요? 그러게 좀 넉넉히 주시지.
무시해도 정도가 있지.
차라리 오지 말라고 해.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에요.
며느리가 시어머니 이겨먹네요. 열심히 맞서 싸운 며느리를 응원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당신 아들 어디 갔어?
주방에서 밥하고 있어.
자기, 처남이랑 같이 왔네. 왜 화가 났어?
몰라서 물어? 얘기 좀 해.
엄마, 잠깐만 방에서 쉬세요. 얘기하고 올게요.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
알았어요. 여보, 왜 그러는데?
아주 효자 납셨어. 집에는 기어 들어오지도 않고 여기에 쭉 눌러 사는데 내가 화가 나 안 나?
내가 맨날 안 들어간 것도 아니고 가끔 시간 날 때 여기 들러서 밥만 먹고 가는데 무슨 소리야?
이번 달만 벌써 세 번째야. 오늘이 겨우 십 일인데 자기가 맨날 여기 오면 우리 부모님은 누가 챙겨?
우리 엄마랑 산지 일주일 만에 고약한 냄새가 난다. 얼굴만 봐도 짜증난다. 같이 못 살겠다 그래서 방 얻어드린 거잖아. 혼자 계시는데 나라도 가끔 와서 엄마 식사 챙겨드려야지.
남동생이 나섭니다.
매형도 가정이 있는데 엄마한테서 이제 독립하고 우리 누나한테 사과해. 남자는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돼.
나는 참을 만큼 참았어. 여기 올 때마다 과일 사와, 간식 주전부리 사와. 돈 쓸 데도 없는 양반. 용돈 쥐어주는 거 내가 다 알아?
아들이 엄마 용돈 드리는 게 도대체 뭐가 문제야? 그럼 우리 엄마 집으로 모셔.
말도 안 되는 소리 집어쳐. 지금 어머님 모셔오면 우리 엄마 아빠는 어디 가라고. 우리 집에 어머님이 있을 자리는 없어.
우리 엄마 자리가 없다고?
지금 장인 어른, 장모님, 처형, 처남 다 살고 있잖아. 그 집에 내가 있을 자리는 있어?
듣다 보니 겁나 섭섭하네. 우리 집 사정 모르는 것도 아니고 리모델링 중이라 잠깐 사는 거잖아.
지금 너네 엄마 얘기하는데 왜 내 남동생한테 지랄이야. 그리고 우리 결혼했잖아. 우리 부모님이 너한테도 부모님이지. 평생 모시고 살 생각해.
그래, 나는 모시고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엄마도 모셔. 우리 아빠 일찍 돌아가시고 엄마 혼자 온갖 고생 다해서 나 이렇게 키워주셨어. 엄마 없었으면 나도 없었다고.
그래, 아주 눈물나게 감동이네. 그니까 내가 깔끔하게 요양원 보내라고 했잖아.
대가리에 똥만 찼네. 내가 멀쩡히 살아있는데 우리 엄마가 요양원을 왜 가? 됐고 우리 엄마 안 모셔도 돼. 내가 여기 집 얻어드리고 시간 날 때 와서 밥 먹을게. 이걸로 더는 얘기하지 마.
싫어. 돈이 남아 돌아도 그렇지. 다 늙어 빠진 노인네한테 방을 얻어줘? 십 원 한 장도 못 써.
사람이 뻔뻔해도 정도가 있지. 우리 결혼할 때 엄마가 있는 돈 없는 돈 탈탈 털어서 집 사주고 회사 차릴 때도 엄마가 준 돈으로 사업 시작할 수 있었어. 근데 엄마한테 용돈 드린 적 있어? 다 너네 가족한테 갖다 썼잖아. 내가 호구로 보이지? 나는 너를 사랑해서 참은 거야. 근데 너는 끝을 모르고 미친년 마냥 날뛰는구나.
너 진짜 많이 컸다. 돈 좀 번다고 까부네. 감히 나한테 대들고.
그만 싸워. 나 그냥 내 집 갈게. 나도 그게 마음 편해. 아유, 나 때문에 싸워서 어쩌니.
못난 꼴 보여서 죄송해요. 저도 오늘은 끝을 봐야겠어요.
지금 내 동생도 있는데 우리 집 무시하는 거야? 시골로 간다고 하면 안녕히 가세요 하면 되지. 뭘 또 잡고 앉았어.
나는 오늘부로 너한테 정이고 뭐고 다 떨어졌어. 우리 엄마랑 살 거야. 만날 여자는 널리고 널렸지만 엄마는 절대 바꿀 수 없거든. 너희 가족이 얹혀 살고 있는 그 집, 너 돈 십 원 한 장 안 들어간 거 알지? 짐 싸서 당장 나가. 앞으로 내 눈가에 띄지 마.
너 제대로 미쳤구나. 위자료나 챙겨줘. 가자.
뻔뻔함으로 끝까지 기대를 저버리지 않은 여자가 땅을 치고 후회하기를 바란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배가 왜 자꾸 앞으로 나와?
아기가 잘 크고 있나 보죠.
배가 앞으로 볼록하면 딸이란 말이야. 설마 딸 아니겠지?
딸이든 아들이든 뭐 어때요? 다 내 자식인데요.
야, 그거 그만 먹고 이거나 먹어. 아무래도 기분이 나쁜 게 딸이 확실한 것 같아. 이번에 딸 낳고 아들 하나 더 낳아.
어머님, 저희는 하나만 낳기로 했어요. 아들, 딸 상관없이 하나만 낳아서 잘 키울 거예요.
누구 맘대로 그딴 소리를 해. 우리 집 대를 끊을 셈이야.
엄마, 그런 얘기 안 하기로 했잖아요.
아니, 나는 얘가 후회할까봐 그러지. 배고프겠다. 밥 차릴게.
여보, 잘 있었어?
아무래도 너무 수상한데요.
엄마, 뭐 하세요?
국 끓이고 있었지. 안 자고 왜 나왔어?
자다가 깼어요. 냄새 좋은데요?
몸에 좋은 건 다 때려 넣었어. 애 가졌을 때 잘 먹어야지.
자기 나 물 좀 줘.
엄마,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그래, 얼른 가서 자.
여보, 요새 잘 안 먹는 것 같아. 먹고 싶은 거 없어?
이상하게 입맛이 없네. 과자나 먹을래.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뭐든 다 사줄게.
입맛 없어도 먹어야 돼. 따뜻할 때 후루룩 마셔봐.
시어머니가 지극정성이네요.
여보.
배가 너무 아파.
왜 그래? 병원 가자.
상태가 심각해요. 최근에 특별한 음식 먹은 게 있나요?
속이 울렁거려서 밥은 거의 못 먹고 몸에 좋은 거 다 넣은 한약 그것만 먹었어요.
임산부는 더 조심했어야죠. 아기가 숨을 안 쉬어요. 바로 수술해야 돼요.
어머 아들, 언제 왔어? 애기는 어떻게 됐어?
아기 죽었어요. 오늘 수술했고요. 대체 뭘 먹인 거예요?
그냥 기운 좀 차리라고. 대추랑 구기자랑.
엄마, 거짓말 그만하세요. 이건 뭔데요? 자궁 수축 유발하는 낙태약. 엄마가 아기를 죽인 거예요.
이거 내가 비싼 돈 주고 어렵게 구한 거야. 일주일만 먹으면 딸이 아들로 바뀐다고 했어.
미쳤어요? 약 먹는다고 성별이 바뀌는 게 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냐고요?
우리 집 대가 끊기게 생겼는데 무슨 방법이라도 써봐야지. 자꾸 국수만 먹고 배가 앞으로 동그란 게 틀림없이 딸이었어. 그래서 내가 아들로 바꾸려고 한 거야.
사람이 죽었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려요? 우리는 아들이든 딸이든 중요하지 않았어요. 얼굴 보기 싫으니까 이 집에서 당장 나가세요.
양심도 없이 찾아왔네요.
저기요, 여기 병실 쓰는 여자가 우리 며느리고 제가 시어머니예요.
수술은 잘 끝났고 지금 회복 중이에요. 몸조리 잘 하셔야 해요.
선생님, 그런데 그 아기가 여자였어요? 남자였어요?
남자였어요.
하는 짓이 너무 끔찍하네요. 생명의 소중함은 모르고 아들 아들 하더니 해서는 안 될 짓을 한 시어머니가 벌 받기를 바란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결혼하면 무조건 따로 나가 살아. 애도 낳으면 너희가 알아서 키워. 우리한테 봐달라는 소리 하지 말고.
아빠, 이게 다 무슨 소리예요?
당연한 소리지. 나는 이 집에 시집 와서 설거지 한 번도 안 해봤어. 앞으로도 애 봐주고 집안일 도와줄 생각 없어. 그게 싫으면 결혼하지 마.
두 분 다 왜 이러세요?
결혼하겠습니다.
돌아도 단단히 돌았네. 그런 집에 시집 가겠다고?
난 아무 상관없어. 애 맡길 생각도 없었고 차라리 처음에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적당히 솔직해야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힌 게 뭐 자랑이라고 떠드나. 우리 시어머니는 부지런하고 집안일은 혼자 다 하신대. 바닥도 반짝반짝 닦고 양말도 색깔별로 싹 정리하고 내가 시집가도 알아서 다 하실걸. 나는 공주처럼 살 수 있는 거지.
저번에 너 옷 입는 거 같고 뭐라고 하셨다며 그건 좋아?
날 아껴서 그러는 거지 뭐. 너네 시어머니처럼 쥐뿔 아무것도 안 해주는 것보단 나아.
너랑 나랑 생각이 다른 거야.
내가 요리는 못해서 아빠가 다 차렸지만 너희 제대로 출발하라고 돈 모아둔 거 주려고 강남에 조그만 집 하나는 살 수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나중에 애기 낳으면 돈 아낄 생각하지 말고 산후도움 있어. 우리는 가끔 들러서 얼굴이나 보지 뭐. 우리랑 같이 살 생각 절대 하지 마. 붙어 있으면 싸움만 나. 대신 아빠가 한 음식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와. 뚝딱 만들어 줄게.
어머, 이거 다 아버님이 하신 거예요?
우리 아빠가 호텔 주방장 출신이야. 새벽에 시장 가서 장봐 오셨대.
우리 며느리 매운 거 좋아한다며. 아내는 매운 거 못 먹거든. 그래서 매운 거 안 매운 거 두 가지로 준비했으니까 맛있게 먹어. 자, 이거 먹어봐.
아우, 부끄럽게.
자연스러운 게 좋은 거야.
너무 보기 좋네요.
이거 진짜 예뻐요.
거기서 뭐 하고 있어? 와서 아빠 좀 도와줘.
네, 아버님.
너 말고.
지금 가요.
우리 집은 남자가 움직여. 가서 도울 생각하지 마. 여자들은 공주처럼 살자.
아버님 진짜 멋있어. 최고야. 요리도 잘하시고.
우리 아빠가 엄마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 엄마는 공주 그 자체야.
너도 아빠 그대로 닮아. 청소는 남자들한테 맡기고 우리는 내일 받으러 가자.
그걸로 되겠어? 저기 백화점 가서 갖고 싶은 거 마음껏 사. 집 걱정은 말고.
세상에 이런 시댁이 있다고? 믿기지는 않지만 참 보기 좋은 가족의 앞날을 응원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